여러분, 유튜브 시작하고 수익화까지 기다리기 힘드셨죠? 오늘은 유튜브 시작과 동시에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요즘 뜨고 있는 쇼츠 주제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제작까지 해보겠습니다. 제작도 쉽고 유튜브 수익은 물론 급성장까지 기대되는 채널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번에는 꼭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이 유튜브 시작하며 돈 쓰지 않게 최대한 무료 툴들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들은 직접 제작 툴을 사용해보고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제 채널의 이전 영상들을 모두 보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툴들이 언제 유료화가 될지 모르니 영상 보시면 바로 시작해 보셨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시작합니다. 먼저 유튜브 쇼츠 시작하고 바로 수익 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짤 스튜디오라는 곳인데요. 쇼츠 업로드할 때 사운드 사용하고 재생당 음원 정산을 받아보세요. 그래서 내가 운영하는 채널을 등록해서 승인이 되면은 짤 스튜디오에서 제공하는 음악을 사용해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수익과 별개로 쇼츠 영상에서 나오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가입하고 채널이 승인이 되면은 수익화 가이드에서 업로드 가이드를 참고해서 음악을 올리시면 됩니다. 음악 리스트에서 이렇게 음악이 제공이 되고 벌써 이 음악을 사용하는 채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저도 채널을 등록하고 한번 수익을 확인해 봤는데요. 6만 조회수가 나왔는데 2,500원 정도의 수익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수익이 없는 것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영상 조회수당 단가는 0.03부터 0.08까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저도 났다는 거 한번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수익은 5만원이 돼야 찾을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오늘 만들 채널의 소셜 블레이드 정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수익은 7,300달러가 예상이 되고요. 한화로 960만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 채널 성장은 구독자 수 추이를 보면 9월달에 50명이었다가 10월달에 25만 명으로 급성장을 합니다. 바로 이런 채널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이야기 쇼츠 채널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알려드릴 거고요. 천천히 잘 따라오세요. 오늘도 얼굴 목소리 안 나와도 되고요. 대본도 AI로 작성합니다. 저희는 그냥 정리만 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잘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 하나 얹어 보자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요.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을 좀 더 빠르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진행 단계는 첫 번째 쇼츠 대본을 작성을 하고요. 구글 Bard를 이용해서 작성을 합니다. 두 번째 영상 소스는 유튜브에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브루를 이용해서 대본과 영상 소스를 활용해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Bard로 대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프롬프트 입력창에 초등학교 5학년 수준으로 30초 길이의 짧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써줘. 그리고 제출합니다. 내용이 긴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제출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써줬고요. 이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여기부터 여기까지 컨트롤 C 복사를 해서 메모장에 컨트롤 V 합니다. 그리고 내용을 좀 짧게 끊어 줄게요. 그리고 이 대본을 활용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소스는 유튜브에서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laxing video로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필터에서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선택을 하면 이렇게 영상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 영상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클릭하고 주소창에서 주소를 드래그해서 컨트롤 C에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영상을 만들면 내용 안에 이 영상 소스에 대한 주소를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메모를 꼭 해 놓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창에 컨트롤 V하고 이 Y자 앞에 SS라고 붙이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고 더보기 클릭해서 MP4 720p로 선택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영상이 나오고 아래쪽에 점 3개 클릭해서 다운로드 클릭합니다. 영상이 여기에 다운 받아지고 있어요. 영상이 다운이 다 됐고요. 이 영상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영상 소스는 픽사베이나 픽셀스를 사용해서 영상을 다운받아서 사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영상 편집은 브루를 활용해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루를 시작을 했고요. 새로 만들기 해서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쇼츠 9:16으로 하고 다음, 스타일 없이 시작하기 한 다음에 다음, 그리고 구글 Bard에서 만든 이 이야기를 이렇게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컨트롤 C, 그리고 여기에 컨트롤 V로 붙여줍니다. 제목은 뭐가 있어야 돼서 그냥 땡땡 쓸게요. 그래서 이 내용으로 하고, 그 목소리 변경은 여기 변경 클릭하고 저는 여성으로 해서 한국어 무료 성우만 보기 해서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쉽고 편한 영상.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브루와 함께해요.
네, 이렇게 들어볼 수 있고요. 저는 시연으로 선택하고 속도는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하고 그리고 확인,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배경음악도 여기서 변경을 해줘도 됩니다. 변경 클릭해서 유쾌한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미지 비디오는 다운받은 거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걸 꺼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료 클릭합니다. 완료. 네, 이렇게 내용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시간은 56초 나왔네요. 그러면 여기 클릭해서 아래쪽까지 내려가서 Shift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 이렇게 모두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무음 구간 줄이기 클릭합니다. 체크해서 조정. 이렇게 되면 무음 구간이 없어지고 이 진행이 좀 되게 빠르게 돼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옛날 옛적에 꼬마 곰이 꿀을 찾으러 숲으로 갔습니다. 꼬마 곰은 숲을 헤매며 꿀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꿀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꼬마 곰은 꿀벌들이 꿀을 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빠르게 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클릭하고 위에 가서 Shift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은 이렇게 모두 선택이 돼요. 서식 클릭하고 여기서 글자체를 변경을 할 수 있고요. 저는 나눔 square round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이 됐고 테두리는 검은색으로 해서 이 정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글자가 좀 너무 커서 200으로 줄이고 이렇게 모두 선택을 하고 해야 글자가 한 번에 바뀌어요. 그래서 글자 크기 클릭해서 200으로 바꿔주고 위치 클릭해서 중간으로 바꿔줍니다. 안 될 때는 한번 클릭했다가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이렇게 해서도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는 원래 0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면 글자가 가운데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브루 글자 지우는 방법은 클릭해서 요거 삭제 버튼 누르면 삭제. 채널을 등록한 경우에는 이렇게 삭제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용의 브루를 활용해서 영상을 만들었다는 내용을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운받은 영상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삽입 클릭하고 이미지 비디오, PC에서 불러오기 클릭하고 다운받은 영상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 추가가 되고요. 한 번 더 클릭하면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보면은 하나밖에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클릭해서 적용 범위, 전체 클립 이렇게 하면은 모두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전체로 들어갔는데 여기 클릭해서 이렇게 부분 부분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 클릭해서 다시 이렇게 영상 넣어서 이렇게 원하는 영상을 여러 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지우고 다시 원상 복귀 할게요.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옛날 옛적에 꼬마 곰이 꿀을 찾으러 숲으로 갔습니다. 꼬마 곰은 숲을
서식을 보니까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클릭하고 맨 아래로 내려가서 선택, 그리고 모두 선택이 됐고요. 다시 서식으로 가서 이 배경을 빼야 될 것 같아요. 배경을 클릭하고 요거 하면은 배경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테두리 색깔 다시 클릭해서 이가 너무 얇아서 조금 더 두껍게 해볼게요. 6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옛날 옛적에 꼬마 곰이 꿀을 찾으러 숲으로 갔습니다. 꼬마
네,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시간은 43초로 만들어졌고 내보내기 해서 MP4 Full HD로 해서 내보내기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영상이 만들어졌고요. 만든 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옛적에 꼬마 곰이 꿀을 찾으러 숲으로 갔습니다. 꼬마 곰은 숲을 헤매며 꿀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꿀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꼬마 곰은 꿀벌들이 꿀을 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꼬마 곰은 꿀벌들에게 말했습니다. 꿀벌 아저씨, 꿀이 어디에 있나요? 꿀벌들은 꼬마 곰에게 말했습니다. 꿀은 꽃에서 나오는 거야. 꽃이 많은 곳을 찾아가면 꿀을 찾을 수 있을 거야. 꼬마 곰은 꿀벌들의 말을 듣고 꽃이 많은 곳을 찾아갔습니다. 꼬마 곰은 꽃밭에서 많은 꿀벌들이 꿀을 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꼬마 곰은 꿀벌들처럼 꽃밭에서 꿀을 따기 시작했습니다. 꼬마 곰은 열심히 꿀을 따며 즐거워했습니다. 꼬마 곰은 꽃밭에서 많은 꿀을 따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꼬마 곰은 엄마에게 꿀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엄마, 내가 꿀을 따왔어. 엄마는 꼬마 곰의 꿀을 보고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잘했어, 꼬마 곰. 이제 우리 맛있는 꿀을 먹자. 꼬마 곰과 엄마는 꿀을 함께 먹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잘 따라오셨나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영상 제작의 제일 기초가 되는 방법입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공부하시고 계속 수정하고 디벨롭 하셔야 해요. 그리고 시작했다면 하루에 쇼츠 영상 하나 목표를 정하고 매일 실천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 관련 질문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집에서 돈 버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요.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